다음 마지막 연자분이십니다. 지금 현재 대구 드림병원에서의 원장님으로 계신 이태순 선생님께서 또 하나의 원장님의 입장으로서 본 외과의사의 삶, 또 외과의 미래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뭐 앞에서 이야기 많이 했기 때문에 저희 외과, 저는 이제 역사를 통해서 저희를 한번 다시 좀 재조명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많이 드는데, 특히 저희 과거를 보면 저희 사실 외과는 한때 사실 현대의학의 가장 꽃이죠. 이 수술이라는 걸 통해서 이제 정말 혁신적으로 환자들을 이제 옛날에 구의사 의학들이 하지 못했던 일들을 하면서 이제 완전 전 세계로 파급되면서 지금 현대의학이 이루어지는 데서 아마 센터가 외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나라도 역시 초창기에는 의사의 상징이었다가 하여튼 보험 시행 전후 즈음에서 3D과로 전락하고 2차 병원에서는 오히려 외과는 보지 않고 흉부외과, 피부과, 비뇨기과, 정형외과 등등을 커버하면서 정말 이 niche doctor를 하는 과로 이렇게 전락해버렸는데, 예, 그때 이제 이야기가 적정 수가입니다. 뭐 지금 다 알고 있죠. 이 문제는 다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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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가 계속 수가인데 이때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때 정말 저희들이 정말 좋을 때 저희들이 약간의 이제 무관심과 오만과 이런 것들 때문에 저희들이 좀 보상에 대해서 좀 부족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되었고, 그런데 그런 과정에서도 저희가 또 한번 또 큰 기회가 있었습니다. 1990년대 이후에 저희들이 암 환자가 증대되고 또 수술이 저희들이 여기 계신 선생님들이 현역에서 정말 열심히 하셔서 정말 빅 파이브 중심으로 해가지고 암 환자 치료에 대해서 정말 역할이 크게 발전했습니다. 당시만 하더라도 저는 제 전공의 때는 일본의 수술을 어떻게 하면 따라할까 이럴 때였는데 어느덧 저희가 일본을 극복하고 세계 리더가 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 기회에서 많은 의사들이 나오시면서 대장항문병원 또 내시경도 하게 되고 화상병원도 만들어지고 유방갑상선병원도 하게 되고 하면서 또 외과가 굉장히 붐이 일어나면서 굉장히 많은 수술을, 아마 외과 수술 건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던 걸로 기억합니다. 암 수술도 비약적으로 늘었고 양성질환도 굉장히 비약적으로 늘었습니다.
근데 이때 저희가 개발한 게 이 수가는 전혀 고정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했는 거는 외과가 제일 잘하는 건수로 해서 저희들이 굉장히 발전했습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제가 봤을 때는 건수의 게임으로 저희들이 스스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각 대학병원들은 건수가 늘어나면서 정말 이렇게 발전을 했는데, 따라서 우리 워라밸은 굉장히 악화가 될 수밖에 없었고, 그게 지극히 당연했고, 근데 위에 교수님들은 한 케이스라도 하려고 각 병원들이 경쟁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발전을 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지금 현재를 보면 Big5 병원은 이제 완전히 그게 이제 시스템이 확립이 됐습니다. 암병원으로 아예 암센터를 다 만들죠. 그때마다 하고, 분과는 이제 외과가 다 쪼개졌습니다. 각 센터마다 양이 많으니까 간담췌, 유방갑상선, 혈관이식. 그리고 전공의는 잠깐만 수가 줄다 보니까 뭐 어떤 또 제가 생각하기로는 수가 줄다 보니까 좀 더 많이 뽑을 수 있는 방법은 3년 줄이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3년 줄였고, 그렇게 되면 펠로우를 거의 필수로 할 거니까 대학병원에서는 이렇게 인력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했는데, 그런 과정에 N수로 게임을 쭉 하다 보니까 대장항문 전문병원이 정말 성공했는데, 어느덧 아까 전에 수가 보셨듯이 수가는 오히려 대장 항문 질환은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이 아까 200%의 우리 그 인건비가 상승할 때 오히려 항문 수술은 줄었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항문 수술은 비약적으로 완전 저평가를 받게 되죠. N수를 암만 떼어도 사실은 계속 마이너스 나오니까 당시에 또 다른 걸로 내시경 시술 등으로 계속해서 지금 유지하고 계속 변신, 발전. 어쨌든 외과는 뭘 해도 계속 시기적으로 또 변화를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화상병원은 이쪽은 완전히 좀 다른 쪽이고, 이렇게 유방갑상선병원이 오히려 지금 증가하고 있고 아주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외과 전문병원도 복강경 수술을 쭉 하면서 어느 정도 N수가 늘면서 좋았지만은 역시 여기도 지금 굉장한 위기를 맞고 있는 게 현재입니다. 그래서 현실을 본다면 저희들이 Big5 병원들은 어쨌든 지금도 센터입니다. 이 병원들이 지금 외과의 수익을 대부분 가지고 있고 수익을 유지하고 있고, 이 수익을 유지하기 위해서 모든 시스템이 아마 돌아간다고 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훨씬 낫고 경영 마인드까지 이렇게 교육 시스템까지 하고 레지던트 아까지 뽑는데도 계속해서 있습니다. 반대로 그전에는 큰 차이가 없었던 대학병원들이 비슷하게 올라왔던 대학병원들이 분과 다 비슷하게 만들었는데 지금 뭐 대부분 빈익빈 부익부 현상으로 일부 대학병원들은 유지되고 있지만은 대부분은 지금 거의 무너지고 있는 시스템입니다. 역시 빈익빈 부익부, 그리고 점점점 무너지는 쪽은 뭐 교육 시스템도 부재하고 스태프생들은 오히려 수술 건수는 주는데 일은 더 많아지고 하여튼 기현상이 일어나면서 점점점 악순환이 되고 있습니다.
전공의 4년 3년 참 좋은 것 같고 주 80시간 좋은 것 같지만은 그 과정에서 전공의들은 정말 일꾼으로 전락했습니다. 병동 담당 의사고 외과의사 때 저희 때는 외과의사 때 1년차, 2년차, 3년차, 4년차쯤 되면 웬만한 응급수술을 했지만 뭐 거의 불가능합니다. 펠로우를 해도 불가능합니다. 근무 시간은 3배 정도 줄었지만 하면 할수록 앞으로 나갔을 때 불안감은 아까 전에 봤더니 이야기하셨듯이 그런 것 같습니다. 펠로우는 거의 필수인데 분과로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내가 대학병원에 남으면 할 수 있는데 대학병원의 TO는 그렇게 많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점점점 또 미래 무색이고 그러니까 스텝에 대한 또 스텝생들 보니까 스텝생들도 지금 업무량이 점점 많아지고 뭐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대장원 정병원도 수술의 하락으로 업무량이 감소되고 그러다 보니까 개업은 이제 거의 이루어지지 않는 상태입니다. 내시경, 위내시경 이렇게 해서 점점점 내시경 의사로 좀 전환되는 경향이고 화산병원은 특수 영향이고 유방가상성병원은 어쩌면 우리가 정말 집중해야 될 영역이 아닌가 싶습니다. 워라벨, 지금 아까 전공의가 이야기했던 워라벨과 그리고 기타 등등에 대해서 가장 일치되는 쪽이다 보니까 역시 지금 현재 핫한 이슈를 얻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미래를 봤을 때 뭐 지금 미래는 보입니다. 복강경 수술에 이제 발전해가지고 이제 수가도 지금 올라갈 것 같고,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또 수가가 올라가면 또 N수의 게임으로 또 우리가 또 극복하지 않을까, 또 극복하다 보면 또 저평가를 받지 않을까 하는 사실 걱정이 됩니다. 로봇 수술 발전하는데 로봇 수술 과연 지금 로봇 수술이 외과 의사를 위한 것인지 장비 회사를 위한 것인지, 정말 우리가 너무나 일찍 도입하는 바람에 로봇 수술에 대한 저희에 대한 평가는 전혀 하지 않고 어쨌든 빨리 하고 세계 1위가 되겠다는 만으로 들려서 비급을 하고 있지만은 저희가 어느덧 로봇 회사를 위해 일을 하지 않는가. 근데 아까 전에 우리 이찬 원장님께서 하셨지만 2차 병원에서도 로봇 수술을 해야 될 압박감을 느끼고 있는데 실제로 로봇을 들이는 순간 저희 외과는 덕을 볼 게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해야 된다는 압박감이 온다는 게 과연 누구의 발전인지 한번 고민해 봐야 될 것 같고, 내시경 수술 발전과 진화는 어쨌든 결국 장비의 발전과 이런 것들이 동일하게 가고 있기 때문에 정말 저희가 하고 있는 일이 과연 저희가 주도적인가 아니면 정말 어쩌면 재주는 곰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한 번씩 고민을 아마 다 하실 듯 싶습니다. 그래서 오직 제 주관적 관점으로 본 현실을 본다면 지금 저는 여기에서 기회를 보는데요. 이 분과가 되는데 지금 현재 제가 봤을 때 우리 앞에서 나왔던 우리 신예 교수님들은 정말로 큰 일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구축 유직을 하고 역할도 유직하고 그 당시에는 인력도 꽤 많아서 교수님의 생활이 정말 멋져 보였습니다. 저희들이 나도 저 교수님이 되고 싶다 하고 한데 더욱더 열심히 하셔서 건물 1일까지 확장하셔서 은퇴 후에도 계속 하시려고 하시다 보니까 이 주니어 중간 교수들은 중간에 낑겨서 하는데 이 주니어나 제 레벨은 밑에가 없습니다. 우리 교수님들은 밑에 발통이 이만큼 있었는데 없고 펠로우 없고 전공의 없고, 그러니까 일은 점점점 늘어나고 업무 부담이 증가됩니다. 진퇴양난인데, 근데 이런 중간 교수들이 있다 보니까 전공의들도 교수님들이 그렇게 존경스럽지 않고 저 미래가 좋아 보이지 않고, 펠로우들은 마치고 난 다음에 야, 내가 또 이 일을 계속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에 빠져 있는 현실입니다. 제가 보는 현실. 그리고 외과의 반복된 역사는 그러니까 저희가 정말 잘 나갈 때 국민보험에 대해서 좀 정말 타고 바로 미래를 조금만 깊게 보고 우리가 크게 봤으면 우리가 정말 이렇게 됐을까 하는 생각을 늘 합니다. 왜냐하면 수가의 이 덫이 얼마나 무서운지 20년, 30년을 보고 있으니까. 그런데 그 뒤로 90년대 다시 한번 기회가 왔는데 또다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발전하고 이렇게 하는 데서 발전만 너무 추구하다 보니까 이 시스템을 유지할 수 있느냐. N수의 게임에서 과연 우리 유지할 수 있는가. 그 빅5가 만들어지면서 진짜 N수 게임에서 또 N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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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원도 N수, N수, hemo 몇 개, 앞에 몇 개, GB 몇 개, hernia 몇 개, 이렇게 하면서 저희는 정말 많이 해야 됩니다. 많이 하면 잠도 못 자고 환자가 많아지니까 잠도 못 자고. 어쨌든 이렇게 되다 보니까 2차 병원에서는 더욱더 저평가받게 되고요. 감사하게도 3차 병원 암의 평가나 암 수가는 점점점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2배, 3배, 4배 올라갔습니다. 근데 아까 전에 말씀드린 상대비 평가제가 수가 평가가 뭘 빼서 앞돌 빼서 뒷돌 깨우는 시스템이니까 2차 병원에 있는 수가는 하나도 올라가지 않습니다. 근데 이게 뭐냐면 이제 우리가 순환 흐름에서 한 고리가 끊어지는 현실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또 이 외과 의사들의 삶이 보면 저희들은 경쟁적이고 워커홀릭 지향적이고 책임적 본인적, 이것 때문에 저희가 발전도 했지만은 이것 때문에 지금도 저희들이 굉장히 지금 우리 MZ세대의 질문에 대해서 저희가 다 대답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저수가 극복 방법을 저희들이 계속 N수를 하다 보니까 수가는 오히려 저평가되는 것 같고, 특히 양성 항문질환 2차 병원에서의 수익률은 계속 감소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수가로 극복된 거는 더 많은 방법, 더 많이, 더 새로운, 더 좋은 결과를 추구했지만 그러니까 이 내부에 대해서 이게 과연 유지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는 별로 생각 안 하다 보니까 지금 현재 이런 부조화가 일어나는 것이 아닌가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미래를 봤을 때 진짜 우리 이제 정말 이 자리가 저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예전에 대학에 계시는 교수님들이 2차 병원, 1차 병원에 대해서 관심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대학을 더 발전시킬까만 앞으로만 앞으로만 보고, 이제 그분들이 이제 은퇴하고 나왔을 때 이제 갈 곳이 2차 병원, 1차 병원이 돼야 되는데 지금 그 토양은 굉장히 척박한 토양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중간쯤 있는 우리 중진 교수님들은 이 미래가 곧 다가올 미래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함께 볼 수 있는 방향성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수술 건수에서 저는 정말 외과가 한번 저희가 수가는 정말 힘든 것 같습니다. 수가는 고양이 목에 방울 달기가 아닐까. 제일 좋은 방법인데 아마 정말 각 방면을 다 시도해봤지만은 이 수가는 이 건보 재정 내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정말 쉽게 움직이는 게 아닌데, 그러면 그것만 바라보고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럼 저희들이 해야 될 일이 뭘까? 그걸 봤을 때 이제 스텝쌤들이 전공의가 줄고 인력이 혁신하게 줄었으면 본인 업무량을 정하는 게 저는 중요하지 않을까. 특히 대학에서 했을 때. 그랬을 때 전공의들의 워라밸도 정해지지 않을까. 펠로우의 워라밸도. 이름에도 불구하고 만약 N수를 지금까지 한다면 전공의와 펠로우의 워라밸은 아닐 거라 생각하니까 특히 대학에서의 개혁이 정말 필요하지 않을까. 누굴 위해서? 우리 스태프쌤들을 위해서. 그리고 수술 시 교육 프로그램을 강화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교육 프로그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저희도 없었는데 저희는 삶이 교육이었는데 지금은 진짜 교육 프로그램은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 외과의 가장 큰 문제는 수술이 늘어나면서 가장 큰 문제는 외래가 닫혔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봐야 될 모든 외래 환자들을 혈액종양외과, 내과, 기타 과들이 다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밖에 나오면 외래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우리나라 건보 시스템은 외래가 최고 수익이 좋습니다. 근데 외과 의사 선생님들은 외래 보는 걸 정말 싫어하십니다. 한 달 follow, 3개월 follow, 6개월 follow, 1년 뒤에 봅시다. 그러니까 본인이 수술한 환자도 거의 보지 않습니다. 드레싱도 별로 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그렇다 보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좀 정말 학회에서 이런 걸 관심 가져야 되지 않을까 싶고, 2차 병원에서도 대학과 지속적인 교류를 하면서 다양한 의견을 내고 저희가 필요한 의사들에 대해서 정말 상호 교육에 대해서 관심 가지고 하는 데서 저희들도 진짜 조금씩 관심을 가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바람은 외과 의사란 전문성을 가지고 남에게 나눌 수 있는 여유가 있고 상호 협력적인, 그래서 타 의사의 존경이 받는 의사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본다면 수술을 발전 개발하고 그리고 하는 거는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수한 교육 프로그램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가, 이에 대해서 좀 더 시간을 더 많이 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남에게 나눌 수 있고 여유가 있으려면 저희 삶의 질이 좋아야 됩니다. 저희 삶은 저희가 개선해야 됩니다. 수가 개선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수가가 좋아지면 더 열심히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자기 착취가 제발 아니고 저희들 삶을 오히려 MZ세대가 볼 수 있는 그런 걸 해야 되려면 외래 베이스의 업무를 더욱더 개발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상호 협력적인 거는 저희는 경쟁하고 있습니다. 상호 협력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발전했습니다. 저희가 10개 하면 난 11개 해야지, 12개 해야지 이랬던 것들 때문에 발전했지만은 어느덧 대학병원이 2차 병원하고 싸우고 2차 병원이 1차 병원하고 싸워야 되는, 학교에서 누가 발표했을 때 50개 발표했다는 순간 오히려 자랑스러운 것보다는 경쟁의식을 가지는 것들보다는 저희가 여유가 있으면 아 정말 잘하고 있네, 아이고 저건 너무 많이 했구나, 이런 이야기가 좀 왔으면, 우린 정말 많이 했거든요. 너무 많이 하거든요. 근데 왜 우리 많이 하는 거에 대해서 와 라고 이야기하는지 한번 고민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다 보면 타 의사들한테 저희들이 존경받는 위치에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정말 부탁하고 싶은 거는 외과의 과거를 재현하는 것은 외과의 과거를 제발 다시 반복하지 않는 것이 아닌가. 정말 우리가 계속 계속 반복해왔던 게임에서 좀 벗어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닐까 싶고, 그런 의미에서 저희 병원 제2차 병원 복강외과학회가 그 정신에서 일부 이런 역할을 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게 생각하고 있고, 이 기회가 되어서 여러 선생님들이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 제일, 행복 제일, 건강 제일. 진주제일병원.